안녕하세요. Jun toy TV의 쭈입니다. 오늘은 대도시의 영웅 또봇씨입니다. 이제 대도형 또봇을 두 번째 영상으로 올리는데 저번에 나온 또봇씨입니다. 저번에 나왔죠. 그리고 저번 주 월요일부터 동반사수를 했어요. 이번에 10회가 나온대요. 그럼 리뷰를 한번 해볼게요. 먼저 디자인을 먼저 살펴볼게요. 앞모습, 여기에 소나타 문양이랑 여기 타바트 C라고 되어 있고 여기에 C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또봇 모양의 C라고 되어 있고요. 옆모습은 폴리스 C이고요. 바퀴는 DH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는 소나타 문양이랑 타바트 C 옆에도 똑같습니다. 아랫부분은 로봇 형태의 또봇C가 있는데 이게 또봇C 코어로이드 모드가 아닌 로봇 모드일 때 얼굴이고요. 윗모습, 이 모습이 이렇게 됐어요. 아, 그리고 여기에 키링고리를 달아서 키링처럼 달고 다닐 수 있어요. 이제 사운드를 들어볼게요. 사운드 1. 자, 시동음이죠. 사운드 2. 그리고 이거에서 8가지의 사운드가 됩니다. 사운드 3. 자동차 모드 때 3번의 소리가 납니다. 이제 로봇 모드로 변형해서 바로 디자인 보고 소리 보도록 하죠. 먼저 사이렌을 빼주고, 그리고 여기에 이런 부분을 위로 올려줍니다. 그리고 바퀴 부분을 여기에 옆으로 이렇게 당겨줍니다. 그럼 하이퍼복스 부분이 됐어요. 그럼 이렇게 팔을 90도로 이렇게 펴주고 한 번 돌려줍니다.
이제 팔을 한번 펴주고 손목을 한번 펴줍니다. 그리고 또 똑같이 팔을 한번 펴고 손목을 핍니다. 그리고 라쳇으로 되어 있는 다리 관절입니다. 이렇게 인사 모형을 해주고요. 이렇게 일자로 뻗어줍니다. 그리고 이 부분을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요. 이렇게 잡아야 합니다. 이렇게 딱 소리가 날 때까지 해주고요. 이제 이거를 위에다 올려줍니다. 그리고 다리를 한 클릭 정도 벌려주고요. 이제 이 좀 튀어나온 부분이 있죠. 이 부분을 이렇게 엄지손가락에 손톱을 넣어서 이 부분을 꺼내줍니다. 그리고 이 부분을 이렇게 옆으로 해주고요. 이렇게 해줍니다. 반대쪽 부분도 꺼내고 이렇게 펴주고 아래로 내려주고, 그 다음에 허리 부분은 이렇게 지금 뒤에 상태로 내려 있는데 이렇게 딱 소리가 날 때까지 밀어줍니다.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다 해줍니다. 그리고 아래로 내려줍니다. 똑같이 아래로 해주고요. 그리고 이 팔을 들어준 다음에 여기 이렇게 당기는 게 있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를 위에 이렇게 당겨주시면 또봇씨의 머리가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이 부분을 사이렌을 붙이면 사운드 4가 또봇C transformation 이겁니다. 디자인 먼저 살펴보도록 하면 요즘 순찰하는 경찰 아저씨 옷을 뜻하고 있고요. 이렇게 사이렌들이 4개나 장식되어 있습니다. 얼마나 또봇씨는 경찰에 빠졌는지. 그리고 옆모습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뒤에 모습은 거의 헐렁한 모습이지만 여기에 부스터 부분이 있어서 이게 느낌을 살려주네요. 그리고 윗모습은 하이퍼복스 모습이 보입니다. 그리고 아랫모습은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사운드 5. 하이퍼복스 모습을 취해볼게요. 먼저 이렇게 팔을 들어주고요. 이렇게 해줍니다. 그리고 한 클릭씩 더 늘려주고요. 이렇게 다리를 다 꺾어줍니다. 이렇게 하면 하이퍼복스가 밖에서 나가죠. 그리고 사운드 6 하이퍼 커프스입니다. 커프스는 수갑을 말하는 겁니다. 먼저 이렇게 해주고요. 한 발 이렇게 뒤로 꺾어주고요. 이렇게 해주고요. 이렇게 들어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수갑을 이렇게 들고 있는 게 <laughs> 이렇게 들고 있는 포지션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하이퍼킥. 하이퍼킥은 사운드에 없지만 포즈는 할 수 있습니다. 먼저 이렇게 다리를 이렇게 해주고요. 이렇게 뻗어주면 또봇C의 하이퍼킥입니다. 이제 마지막 하이퍼 스모크입니다. 먼저 이렇게 해줍니다. 그리고 반대쪽 다리도 이렇게 해줍니다. 이제 손을 일자로 펴줍니다. 그리고 아까 소리는 부작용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해주면 하이퍼 스모크입니다. 참 예수님을 믿는 자 같네요.
자, 이렇게 오늘은 대도형의 또봇C를 리뷰해봤습니다. 그리고 코어로이드 상태도 봐야겠죠? 아! 빼주고요. 이제 머리를 이렇게 이렇게 돌려주고요. 팔을 펴주면 코어로이드 상태가 됩니다. 그럼 또봇 대도형 또봇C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 보기 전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쭌빠.